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자, 이제 2024년도입니다. 이제 2024년도 토끼띠 운세 할 건데요. 이거는 월별 운세는 아닙니다. 전체 운세니까 참고하셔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38살 우리 정묘생 1987년생. 그동안은요, 이 토끼띠 2023년도에서는 약간 토끼띠들이 자기가 하는 거에 비해서 뭐 일적인 거나 매사에 자기의 주변의 환경에서 자기란 존재가 조금 빛이 안 났을 수 있어요. 털갈이를 하는 시기가 왔습니다. 토끼가. 이제 옛날 털을 벗고 이제 토끼띠 38살 정묘생들은요, 2024년도는요, 서서히 나라는 존재가 드디어 이제 빛이 나기 시작할 겁니다. 헌옷 버리고 새 옷 갈아입는다. 좋다. 좋습니다. 그동안 이제 이 정묘생들이 매사 이제 자기 하는 일이 있을 거 아닙니까? 각각 다 틀리겠지만 잘 되는 분들도 사주 구성에 따라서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조금 내가 매사에 좀 막히고 좀 힘들고 좀 뭔가 좀 될 것 같은데 뭔가 안 되고 답이 있을 것 같은데 답을 못 얻고 그런 분들이 있었다면 2024년도는요, 좀 한숨을 조금 덜 쉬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햇빛이 나를 비추기 시작한다. 사람이요, 살면서 있잖아요. 제일 무서운 게 가랑비에 옷 젖는 거야. 좀 있으면 괜찮겠지. 좀 있으면 괜찮겠지. 근데 좀 있어도 안 괜찮네? 근데 이제 그러다 내 옷이 다 젖어버렸단 말이야. 이제 2024년도에는 우리 정묘생들은 옷을 갈아입으시기 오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 영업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이제 토끼가 뛸 때가 됐어요. 열심히 주변인들한테 대인관계 할 때 인사도 하시고 움직이세요. 자꾸 이제 에너지가 열리는 에너지니까 털갈이를 한다 그랬잖아. 나를 인정해준다 그랬잖아. 열심히 하는 것을. 열심히 일을 해도 인정을 안 해주면 진짜 기 빠지거든, 맥 빠지거든. 내가 인정을 받기 시작하니까 매사가 안정이 될 겁니다. 문서운이 강하게 들어오십니다. 문서라는 것은 사람들은 집 문서, 땅 문서 뭐 그런 건 문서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문서가 아닙니다. 자, 결혼도 문서고요. 애가 태어나는 것도 문서입니다. 문서는 여러 가지야. 그리고 이동이나 이사 그런 것도 문서야. 승진도 문서야. 취업도 문서야. 근데 다 합쳐서 문서라고 보는데 그 운들이 정묘생들이 이번에 좀 강하게 들어오세요. 그래서 희망적으로 생각을 좀 하셔도 되겠습니다. 단 이 급한 마음에 내가 이게 말을 너무 앞세운다든지 내가 너무 빨리 앞서간다든지 하면은 내가 실수할 수 있어요. 잘하던 일도. 그것만 좀 조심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애정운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이제 38살에 요즘에는 결혼을 늦게 하는 추세라서 아직 싱글 많습니다. 새로운 이성 들어옵니다. 열심히 뛰세요. 올해는 뛰어야 됩니다. 뛰면 뭐다? 빛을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기혼자는 이제 새로운 이성이 들어오면 안 되겠지요. 그 망조가 나는 거겠지. 자, 그렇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50세 이제 을묘생 1975년생입니다. 2024년도는요. 본인들한테는 어떤 분들 계실 거냐면 새로운 사랑, 새로운 기회, 내가 그동안 해왔던 일에 어떤 생각지 못하게 턴포인트, 전환점을 내가 맞이할 수 있다. 나쁘지 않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을묘생들이 어떤 분들 좀 많으시냐면 사람 때문에 내가 상처 좀 받고 내 혼자 속앓이 했던 분들 많으세요. 이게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마음이 여리거든. 이 을묘생들이 토끼들 중에서도. 하지만 2024년도에는 운이 사람들 때문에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운이 들어옵니다. 그게 이제 어떤 운이야? 귀인이 들어온다. 운이 없을 때는요, 내 주위에 내하고 비슷한 사람, 내지는 지지 재수 없는 사람, 사람도 잘못 만나면 동토납니다. 그게 인동토야. 그게 내 주위에 재수 없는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나도 재수가 없어진다 이 말이야. 근데 2024년도에는 이제 에너지가 이제 바뀌어가지고 이제 좋은 기운을 가진 사람을 내가 만날 수도 있고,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이름도 날 수가 있고, 내가 그런 사람들 때문에 돈도 벌 수 있다. 그런 걸 이제 천을귀인이라 하지. 이제 그런 운이 들어온다. 토끼띠가 운이 괜찮거든, 전부 다. 전반적으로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그 중에 이제 천을귀인까지 들어왔네. 1+1이죠. 좋습니다, 을묘생들. 그래서 생각지 못했던 내가 금전을 볼 수도 있습니다. 승진이나 취업이나 그런 운도 희망을 좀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승진이라는 것은 자리에 이동도 될 수가 있지만 사업이나 영업하시는 분들은 내 옆에 이 반경, 나를 사람들을 많이, 대인관계가 1등이거든. 그런 게 넓어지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자, 62세 우리 계묘생들. 자, 우리 62세 계묘생도 나쁘지 않습니다. 토끼띠들 전반적으로 괜찮아요. 금전 에너지도 나쁘지 않습니다. 또 뜻밖의 횡재수도 생길 수 있어요. 가다가 뭐 돈을 갖다가 요즘에 주워도 돈을 돌려줘야 되잖아. 그런 거 말고 목돈이 들어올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그리고 내가 이제 생각했던 어떤 것들이 있었다면은 그동안은 몸이 안 움직였어.
생각은 빤해. 뭐 해야지, 뭐 계획을 세워야지 하지만 몸이 움직여야 되거든. 무엇이 되려고 하면 몸이 저절로 움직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에너지가 들어와요. 저절로 움직여지는 에너지가 들어온다 이 말이야. 하지만 이제 과도한 욕심은 금물이다. 또 이제 이직을 하시는 분들 생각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이동, 이직. 그거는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라. 그 신중하게 생각하라는 것은 이동해도 마음에 썩 안 될 수 있다. 이 뜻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바쁜 한 해가 되실 겁니다. 그런 에너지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74살 신묘생들 다 좋아요. 이번에 토끼띠들이 전반적으로 괜찮아요. 뭐 문서가 움직이는 운이 좀 강하게 들어오세요. 근데 나라가 너무 꽁꽁 얼어가지고 이 문서 중에서 뭐 땅 문서, 집 문서 뭐라 이야기할 수가 없어. 개인의 운은 나라의 운은 넘어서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말씀을 드리는 거야. 그래도 나쁘지 않다. 에너지는 각각 개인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 말은 이제 나이 드신 분들한테는 좀 하려니까 좀 뻔한 말 아니겠나 하겠지만 건강관리, 지병이 있으신 분들 조심하시라. 이제 좀 호흡기나 토끼띠들이 또 이제 대장, 위장 왜 대장하고 연결돼 있잖아요. 그쪽으로 좀 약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조심을 하시고 살피시라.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이제 토끼띠들이 지금 올해 운이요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이제 쭉 들어보시면 왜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토끼띠가 뭐가 들어왔다 이야기하냐면 2024년도 운에 반안살이 들어왔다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그거는 띠로만 보는 거야. 자기 사주 구성이 다 틀려. 뒤에가 꽉 남았잖아. 월, 일, 시, 그죠? 하지만 그래도 나쁜 것보단 좋은 게 좋습니다. 반안살이란 것은 내가 말 안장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말 안장에 올라가서 내가 말을 타니까 내가 일단은 편안해지는 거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뜻밖의 이득, 뜻밖의 횡재수, 아니면 뜻밖의 기회, 예상치 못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말을 탈 적에 안장을 놓고 타니까 편하잖아. 그죠? 그래서 그게 반안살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토끼띠들이 그게 들어오기 때문에 합의, 해운으로 봤을 적에 그래서 좋다고 표현들을 하시는 거야. 하지만 이제 간혹 이제 말이에서도 아무리 말을 잘 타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laughs> 아무리 안장이 있어도 너무 급하게 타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참고를 하시길 바라고, 이제 너무 신중하게 매사에 신중하게 하시면 2024년도는 토끼띠 분들한테는 괜찮은 좀 상큼한 좀 새콤달콤한 그런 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돌보살 또 다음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